풍수에서는 꽃을 단순한 장식으로 보지 않습니다. 풍수에서는 꽃을 그 집의 기운을 바꾸는 살아있는 존재, 곧 복을 부르는 통로로 여깁니다. 집안에 꽃을 잘못 두어 사람이 아프고 돈이 빠져나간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 꽃이나 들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꽃을 잘 돌보면 운이 달라집니다. 오늘 꼭 영상 끝까지 보셔서 새어나가는 복을 꽉 붙잡고 재물복과 돈복을 단단히 챙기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 가정의 소원 성취 기원드리겠습니다. 집안 중심에 들이면 좋지 않은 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좋지 않은 꽃은 바로 시클라멘입니다. 시클라멘은 참 특이한 꽃입니다. 꽃잎이 거꾸로 말려 올라가듯 하늘을 향하는데요. 풍수에서는 시클라멘을 기운이 반대로 흐르는 꽃이라 합니다. 위로 말려 올라가기 때문에 집안으로 들어온 복이 흐르지 못하고 기운이 머리 위로만 맴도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왠지 고집스럽고 조금은 혼자만 다른 길을 걷는 것처럼 보입니다. 처음 볼 때는 그 독특함에 이끌리지만 곁에 두고 오래 바라보다 보면 조금은 불편한 기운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클라멘은 집안의 중심보다는 짧게 머무는 공간 혹은 바깥 베란다 쪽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이 예민할 때, 사람 사이의 관계가 자꾸 어긋날 때 이 꽃을 집안 깊숙한 곳에 두면 그 기운이 더 엇갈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꽃을 거실 한복판 식탁 옆에 두었던 적이 있습니다. 꽃이 참 곱고 줄기도 잎도 건강하게 잘 자랐지만 이상하게 식구들 사이에 말이 자주 엇나갔고 작은 다툼이 생기곤 했습니다. 처음엔 계절 탓인가 했지만 그 꽃을 창가 쪽으로 옮기고 난 뒤 공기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시클라멘은 예쁩니다. 하지만 그 예쁨이 늘 곁에 머물러도 괜찮은 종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잠깐 보고 지나가는 것이 더 좋은 꽃, 한쪽에서 살짝 기운을 보태주는 조연 같은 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풍수는 때때로 보이지 않는 기운의 언어를 꽃 한 송이로 전하기도 하는데요. 시클라멘은 그렇게 너무 오래 곁에 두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너무 가까이 두지 않고, 너무 오래 바라보지 않고, 적당한 거리를 두며 그저 스쳐가는 계절의 빛깔로만 느끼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꽃마다 복을 부르는 모양이 따로 있듯 복도, 기운도, 사람 마음도 다 제자리에 있어야 조화로워지는 것입니다. 예쁨은 때로는 거리를 두고 볼 때 더 빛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좋지 않은 꽃은 개발 선인장입니다. 선인장인데 잎은 부드럽고 가시도 거의 없고 꽃은 섬세하고 화려하게 피어납니다. 줄기 끝에서 여린 꽃잎이 피어나는 모습이 강함 속의 부드러움이란 이런 것이구나 싶습니다. 한번 피면 오래가고 색도 예뻐서 집안에 따뜻한 생기를 주는 것 같아 거실 선반 위에 두고 바라보는 시간이 많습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이 식물을 조금 조심스럽게 다루라고 이야기합니다. 줄기가 아래로 늘어지고 잎이 들쭉날쭉하여 복이 한 곳에 모이지 않고 자꾸 흩어진다 하는데요. 줄기 끝마다 꽃이 피는 모습은 복이 안으로 스며들기보다 자꾸 밖으로 빠져나가는 형상이라고도 합니다. 실제로 공기가 예쁘게 밝아지기는 하지만 기운이 자꾸만 산만해지고 집 안 전체가 조금 흐트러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예쁘기는 한데 그 예쁨이 중심을 잡기보다는 살짝 어지럽히는 듯한 것이지요. 개발 선인장을 집안에 두셨다면 햇살이 드는 베란다 쪽으로 옮기세요. 기운이 흘러나가도 괜찮은 자리니까요. 그 자리에 두면 꽃도 더 건강해지고 집안 공기도 조금 가벼워질 것입니다. 개발 선인장은 참 곱습니다. 꽃 모양도 곱고 자라는 모양도 우아하지요. 하지만 그 기운이 너무 집 안쪽까지 깊이 들어오면 복보다 흩어짐이 먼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저 가까이 두는 자리는 조금 신중해야 한다는 뜻이겠지요. 거리를 두고 바라보면 좋은 꽃입니다.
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보는 것이 아닌 가끔 물을 주고 햇살 아래 조용히 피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필요한 만큼만 곁에 두는 꽃입니다. 복은 억지로 잡는 것이 아니라 맞이할 자리를 비워둘 때 자연스레 들어오는 것. 개발 선인장은 그걸 조용히 알려주는 꽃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좋지 않은 꽃은 안개꽃입니다. 그 자체로 부드럽고 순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 집안에 두면 기운이 맑아지고 분위기가 평화로워지며 그래서 집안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안개꽃의 차분한 느낌이 사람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줘서 좋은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큰 꽃 곁에 곁들이면 꽃이 더욱 아름다워 보이고 혼자 두어도 고요하고 잔잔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안개꽃을 한 다발 들여 작은 병에 꽂아서 창가에 두면 햇빛을 따라 빛나고 어두운 방 안에 두면 그대로 구름처럼 퍼지는 모습이 참 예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집안의 기운이 조금씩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뭔가 말 없이 무겁고 조용하지만 그 조용함이 평온이라기보다는 고요한 침묵입니다. 풍수에서는 안개꽃은 기운을 흐릿하게 만들고 복의 흐름을 흐트리는 꽃입니다. 꽃잎이 작고 많이 흩어져 피기 때문에 집 안에 들어온 기운이 한 곳에 모이지 않고 산란하게 퍼져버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안개꽃은 말라가면서도 오래도록 형태를 유지하는데요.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속은 이미 메말라 있는 상태로 그 모습이 겉과 속이 달라지는 기운 혹은 지나간 감정에 머무르는 집착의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안개꽃은 아름답지만 하지만 그 아름다움은 늘 곁에 두기보다는 잠시 스쳐갈 때 가장 맑고 가볍게 피어난다는 것입니다. 조용함이 지나치면 집 안에 정체된 기운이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안개꽃은 집안에 오래 두시면 안 됩니다. 짧게 스쳐 지나가는 계절의 장식으로만 혹은 다른 꽃을 돋보이게 할 때 잠시 곁에 두는 정도로만 그게 이 꽃이 가진 기운과 잘 어울리는 자리인 것입니다. 반대로 집에 꽃을 두면 돈과 복을 가져다주는 꽃들이 있는데요. 작은 꽃 한 송이만 있어도 집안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꽃을 잘 들여놓으면 그 자리마다 기운이 새로워지고 집안 곳곳에 복의 흐름이 생기기 시작하지요. 그렇다면 집안에 어떤 꽃을 두어야 돈이 새어나가지 않고 돈복이 들어오는 것일까요? 그 첫 번째로 좋은 꽃은 제라늄입니다. 기운을 맑게 정화해주는 꽃식물인데요. 공간에 쌓인 탁한 기운을 걷어내고 나쁜 기운이 들어오지 않게 막아주는 식물이라 하지요. 그래서일까요? 제라늄을 들여놓고부터 어느 순간 집안 공기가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마음의 구석에 남아있던 염려들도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잎을 가만히 문질러 보면 은은하게 퍼지는 향이 머릿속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지저분한 감정이 정리되고 무언가가 서서히 제자리를 찾아가는 기분. 그 자체로 사람의 마음을 정돈해주는 기운을 지녔습니다. 집안의 재물복과 건강운을 동시에 지켜주는 제라늄은 특히 벌레를 쫓는 성질이 있어 예로부터 나쁜 기운을 차단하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액운을 막는 꽃으로 여겼다지요. 거실 창가와 베란다에 두면 밖에서 들어오는 기운을 조용히 걸러주는 집안의 방패가 된다 하는데요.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오는 오후면 꽃잎이 더 또렷해지고 잎 사이로 흐르는 빛도 따뜻해집니다. 하루 종일 말도 없이 그 자리에 있지만 묘하게도 이 작은 화분 하나가 집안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라늄아, 고마워. 내가 있어서 오늘도 집안이 평온해지는 것 같아. 가끔은 물을 주며 말을 건네보세요. 두 번째 좋은 꽃은 미니 장미입니다. 크고 화려한 꽃송이가 아니라 작고 단정한 장미 화분 하나. 마치 고운 복이 살포시 들어와 집안에 앉은 듯한 기분이 드는 꽃인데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초록색의 잎은 싱그럽고 겹겹이 겹쳐 피어나는 꽃은 마치 복이 안으로 스며드는 모습 같기도 하지요. 어쩌면 그래서일까요? 장미는 복을 품은 꽃으로 기운을 지키고 인연을 맺어주는 꽃입니다. 이 꽃은 햇살과 바람을 좋아하는데요. 거실, 창가와 베란다에 두면 좋습니다.
햇살이 가장 먼저 머무는 곳이자 바깥 기운이 안으로 들어오는 자리, 풍수에서는 그런 자리에 생기가 도는 꽃을 두어야 복이 집안에 스며들게 하고 우리 집 기운을 지켜주는 수호자가 된다고 합니다. 잎 사이로 스며드는 바람도 부드럽고 꽃잎 사이로 흐르는 햇살도 따뜻하지요. 그 안에 담긴 기운이 조용히 우리 집안의 공기와 마음을 맑게 정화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고 재물운도 잘 들어오게 지켜줘. 그러면 장미꽃은 묵묵히 들어주는 것입니다. 단, 장미는 기운이 강한 꽃입니다. 기운이 지나치면 너무 격해질 수 있다지요. 그래서 침실과 거실 중간 부엌에는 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복이 들어오되 날카로운 기운은 덜어내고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만 머물게 하고 싶어서요. 가끔은 꽃잎을 톡 건드려 봅니다. 살짝 흔들리며 전해지는 생기의 떨림, 그 작은 움직임 안에 묵묵히 집안을 지키고 있는 복이 느껴집니다. 세 번째 좋은 꽃은 꽃기린입니다. 밝고 화사한 색상과 생동감 넘치는 모습을 가지고 있으며 양의 기운을 대표하는 꽃으로 긍정적이고 활기찬 에너지를 집안에 불어넣어주는 꽃입니다. 줄기는 거칠고 가시가 많지만 그 끝에서 피어난 꽃은 의외로 단정하고 고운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한참을 바라보게 되는 꽃이며 수호와 재물보호의 꽃입니다. 가시가 외부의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붉은 꽃이 집안의 활력과 기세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데요. 해가 잘 드는 베란다 앞쪽과 거실 창가에 두면 좋습니다. 햇살을 한껏 머금은 꽃기린은 가시 하나하나까지도 반짝이고 작은 꽃송이는 햇빛 아래서 더 고운 빛을 띱니다. 그 속에 담긴 기운이 어느 순간 집안을 조금 더 단단하게 그리고 조금 더 조용히 지켜주는 듯 느껴집니다. 가시가 너무 세 보여서 날카로운 것은 기운을 해친다는 말이 생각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꽃기린의 가시는 찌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을 지키기 위한 울타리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저 거기 피어 있는 것만으로도 이 집에 들어오는 기운이 달라지는 듯합니다.
꽃기린이 있는 자리는 조용한 수호의 자리고 그 옆을 지나는 우리는 모르게 복을 지켜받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사실 집이라는 공간은 사람의 숨결과 감정이 얽히고 기쁨도 슬픔도 오래 머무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런 기운들이 알게 모르게 쌓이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무겁고 생각이 자꾸 흐려질 때가 있지요. 꽃을 잘 두면 복이 피고 꽃을 잘 돌보면 운이 달라집니다. 집안 곳곳에 꽃을 두되 그 자리에 어울리는 꽃, 계절에 어울리는 꽃을 두면 자연의 기운과 함께 재물복과 건강복이 피어납니다. 그렇게 피어난 복은 언제 봐도 참 곱고 고마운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